성매수 혐의 사건에서 피해자의 허위 주장에 대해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피해자의 허위 주장은 무고죄나 명예훼손 등 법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므로 변호인과 협력해 피해 주장 내용의 사실관계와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위 주장임을 입증할 객관적 증거를 철저히 수집하고 사건 전반에 걸쳐 허위 주장에 대한 법적 반박 근거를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하며 조사 과정에서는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고 불리한 진술을 자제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허위 주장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법적 절차를 적극 활용하며 초기부터 전문 법률가와 긴밀히 협력해 신속하고 철저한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사건 결과와 권리 보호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신중하고 체계적인 대응으로 불이익 최소화와 명예 회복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